삶의 공간을 넘어 산업의 중심을 넘어 상상하던 미래를 넘어 지금 당신이 꿈꾸던 도시가 옵니다. 일상의 여유는 내일의 힘이 되고 아이의 꿈은 미래의 희망이 되는 곳. 그래서 늘 새로운 기대로 가득한 단 하나의 도시. 음성 기업복합도시가 위대한 변화를 시작합니다. 대한민국 국토의 중심이자 기업 허브도시 음성. 서울 수도권과 가장 가깝게 연결되는 곳에 자리한 음성 기업복합도시는 지금까지 없었던 스케일의 친환경 첨단 산업단지로 구성됩니다. 산업, 주거, 교육, 문화의 경계를 넘나들며 도시의 내일을 새롭게 변화시킵니다. 도시는 사람들의 라이프 스타일을 닮아갑니다. 5천여 세대 대단지 브랜드타운으로 완성되는 명품 주거공간. 도보 통학이 가능한 학교 부지와 생활에 필요한 모든 것을 편리하게 누리는 중심 상업용지. 사람과 자연이 함께 어우러지는 쾌적한 공원. 가까운 충북혁신도시에 완성된 생활 인프라까지. 음성 기업복합도시에서 지금껏 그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던 신도시급 라이프 스타일을 만나게 됩니다. 음성 기업복합도시는 미래가치로 주목받습니다. 경쟁력을 갖춘 첨단 산업이 모여들고 가능성 넘치는 기업들이 성장하며 끊임없이 성공과 성장을 만들어내는 도시. 일과 생활, 문화와 여가, 도시의 모든 기능이 맞물려 삶의 가치를 높이고 무한한 가능성으로 내일을 준비하는 도시.
음성 기업복합도시에서 미래가 시작됩니다. 일과 주거는 빠르게 연결하고 문화와 자연은 한 걸음 더 가까이. 모든 것이 완벽한 음성 기업복합도시에서 눈부신 미래 가치가 당신을 기다립니다. 음성의 내일을 바꾸는 기업복합도시, 음성 성본산업단지.